동문서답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결혼에 대한 확신은 상대방이 나에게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상대방에게 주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여러분을 위한 여러분에 의한 김목사의 에이에스 시간입니다. 이번 주 다뤄볼 질문은 몇 달 전에 유튜브 댓글로 어떤 분이 올려주신 건데요. 아주 짧고 간단해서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결혼에 대한 확신은 어떻게 생기게 되나요? 아, 결혼, 청년들의 가장 큰 관심거리자 걱정거리 중 하나죠. 오늘은 성경이 이야기하는 결혼에 대해서, 세상 속에 변질된 결혼의 개념에 대해서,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결혼을 결정하고 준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간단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결혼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까요? 딱 한 구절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결혼의 전제는 부모를 떠남입니다. 나를 지금까지 힘들게 키워주신 부모를 배신하고 다시는 보지 말라는 게 아니라요. 부모에게 정-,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재정적으로 의존하는 상태에서 벗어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결혼을 하기 원하면 먼저 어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집안에서 자라난 사람이라면 특별히 부모님이 신앙심이 깊으셔서 언제나 자녀된 나를 위해 기도를 쉬지 않으셨다면, 그래서 내 부모의 기도에 의지하여 나 스스로는 기도하지 않고 기도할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하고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부모의 영적인 울타리를 떠나 하나님 앞에 홀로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영역은 물론 정서적이고 재정적인 영역에서 부모의 전적인 서포트를 받고 있는 분이라면 결혼을 할 준비가 아직 안 된 것입니다. 또한 결혼의 본질은 두 사람의 합침입니다. 합하다는 말은 히브리 원어로 언약을 맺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는데요. 결혼은 구속력이 있는 약속이라는 것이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많은 종류의 언약들이 있지만 그중 결혼이라는 언약에만 있는 게 바로 영원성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결혼을 하게 되면 한쪽이 죽기 전까지는 파괴될 수 없는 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결혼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결혼의 결과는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다음 구절에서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이 구절을 육체적 신, 친밀감으로만 한정해서 해석하면 더 큰 그림을 놓치게 됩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의 본 모습이 벌겨 벗겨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런 나의 모습까지도 용납해줄 누군가를 원하죠.
정말 이 사람 앞에서는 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나 감정을 꺼내놓아도 정죄받거나 거절당할 두려움이 없다면 그것만큼 인간의 영혼을 기쁘고 자유롭게 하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결혼이 주는, 결혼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날 기독교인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는 결혼은 성경의 가르침으로부터 많이 멀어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결혼과 dating이 사실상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인데요. dating은 결혼을 전제한 이성 간의 교제죠. dating의 목적이 뭘까요? 이 사람과 결혼을 해도 될 건지 아니 하면 안 될 것인지를 알아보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결혼을 하기 전 모든 이별은 정말 나에게 좋은 배우자를 찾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dating을 하다가 이 사람이 아닌 것 같다 하는 순간이 오면 그 관계를 잘 정리하면 됩니다. 하지만 결혼을 한 후에는 이야기가 달라야 합니다. 내가 배우자로 선택하여 결혼할 사람이 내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잘못을 저질렀을 때 dating하다가 헤어지는 것처럼 너무 쉽게 이혼이라는 옵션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 결혼은 영원한 구속력이 있는 언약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물론 이혼이 정당화되는 극단적 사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이혼 사유는요, 이 사람이 아닌 것 같다 이거든요. 이렇게 쉬운 이혼을 결정하는 사례가 우리 주위에 많다 보니 역설적으로 결혼을 결정하는 것은 더 어려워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나의 배우자인지 확신함으로 결혼을 결정할 수 있을까요? 동문서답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결혼에 대한 확신은 상대방이 나에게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상대방에게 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좋은 배우자인지 확실하게 알아보고 그리고 결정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이겠지만 절대 그런 방법으로는 누가 나를 위한 배우자인지 알 수 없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좋은 배우자가 되어야 합니다. 먼저 여러분이 부모로 떠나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홀로선 독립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어떤 분은 영적 각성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어떤 분에게는 정서적 안정이, 또 어떤 분에게는 게으른 삶의 패턴을 깨고 이제는 나가서 취직을 해야 할 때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 관계가 무르익으면 그 사람에게 내가 얼마나 좋은 배우자가 될, 될 것인지에 대해서 어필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갖춘 조건에 확신을 얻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갖춘 조건들을 가지고 확신을 주셔야 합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확신을 구하는 게 아니라 확신을 주는 배우자가 되어야 결혼 생활 가운데 여러 가지 피할 수 없는 어려움들을 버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확신을 주고 싶은 사람을 어떻게 분별할지 알아볼까요? 만나는 사람마다 무턱대고 확신을 준다면 그것도 문제가 되겠죠. 제가 이 문제로 고민하는 청년들에게 꼭 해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교제하는 사람과 결혼을 결정하려면 그 사람과 사계절의 과정을 두 번 정도 겪어보라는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개봉한 영화 랄라랜드에 보면 남녀 주인공의 사랑과 그들의 꿈을 이루기 위한 도전과 또 그들의 성장을 겨울, 봄, 여름, 가을로 이렇게 바뀌는 계절에 빗대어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 영화를 보면서 아 맞아, 세상의 모든 일은 저렇게 계절이 있어, 이렇게 깊은 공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겨울, 봄, 여름, 가을로 계절이 진행되면서 두 주인공이 추구하던 예술가로서의 꿈은 현실이 되지만 아쉽게도 이 둘 사이의 사랑은 결실을 맺지 못한다가 아쉬운 영화의 결말입니다. 여러분의 연애도 사계절이 있을 것입니다. 봄처럼 싱그럽고 두근대는 시작이 있을 거고요. 여름처럼 파릇파릇하고 열정 넘치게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도 있을 거고요. 가을처럼 풍요로운 열, 어, 맺혀지는 그런 시간도 있겠죠. 겨울처럼 차갑고 뭔가 단절된 것 같은 시기, 즉 관계의 위기도 찾아오게 됩니다. 랄라랜드에서 두 주인공은 관계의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헤어졌지만 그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관계의 봄을 맞이하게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겨울을 지나며 죽은 줄 알았던 나무가 다시 살아나고 나무의 뿌리가 더 깊어지는 것처럼 관계의 위기가 용기 있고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에 대해 더 알게 되고 더 확신하게 되는 기회가 될 수 있다면 그런 사계절의 과정이 이 사람과 두 번 정도 반복이 되, 되었다면 그 사람에게는 내 확신을 줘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 것이죠. 누군가에게 확신을 주는 일, 내 확신을 주기로 결정하는 일, 모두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이는 불가능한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이 있어야 결혼을 결정할 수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강한 정서가 있어야 관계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것을 용기 있고 솔직한 대화로 직면하고 풀어갈 수 있는 것이죠. 배우자를 찾으며 기도 중에 있는 모든 청년 여러분, 분명히 이 일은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반드시 좋은 배우자가 되실 거고요. 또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되실 줄 믿습니다. 김목사 에이에스는 여러분의, 여러분을 위한, 여러분에 의한 콘텐츠입니다. 여러분의 활발한 참여와 대범한 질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우리 삼월 일일 오후 여섯 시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